그리고 노화가 가장 평범한 순간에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네, 일 나이가 들면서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이 이름을 잊어버리거나 갑작스러운 피로를 느끼거나 몸의 변화로 인해 좌절감을 느끼는 일등이 있습니다. 네, 이것은 많은 노인들이 나이가 들면서 증명하게 되는 현실이며 그들은 당신을 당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며 이러한 모든 과제에 대한 실질적인 해결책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항상 이동 중이던 활기 넘치는 67세의 엘레너를 만나보세요. 그리고 그녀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여행하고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네, 하지만 최근 엘레너는 나이가 들면서 예상치 못한 현실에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녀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그녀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간단한 작업이 더 어렵게 느껴지며 그녀는 좌절감을 느끼고 때로는 고립감을 느끼게 하는 문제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3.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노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이며 노예는 매뉴얼이 따라오지 않는다는 점을 상기시켜 줍니다. 신체관계, 심지어 사고방식의 변화가 무엇이든 이러한 조정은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안녕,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 오늘은 엘레너의 여정을 살펴보고 많은 노인들이 나이가 들면서 증명하는 12가지 문제와 각 문제를 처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실행 가능한 조언을 공유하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따라서 이러한 과제를 우아하게 헤쳐나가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고 시작해 보세요. 첫 번째, 이름과 중요한 세부 사항을 잊어버립니다. 두 번째, 그리고 엘레노는 최근 자신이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식료품점에서 수년간 알고 지낸 이웃을 우연히 만났고 그녀와 많은 대화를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녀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1 엘레나로서는 당황스러웠지만 사실 이는 많은 선배들이 경험하는 일이다. 이 이름이나 중요한 세부 사항을 잊어버리면 감각을 잃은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3. 네, 하지만 이런 상황은 혼자가 아닙니다. 네, 이는 노화의 흔한 부분이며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당신은 그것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오, 좋은 소식은 이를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전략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효과적인 팁 중 하나는 만나는 사람들의 이름이나 주요 세부 정보를 적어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옷의 이름이든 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이든 적어두면 필요할 때 기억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에 미리 알림을 설정할 수도 있으므로 누군가를 만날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메모를 잠깐 살펴보면 기억을 되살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 목표는 이러한 순간에 수반되는 스트레스와 좌절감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 압도감을 느끼지 않고 상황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전부입니다. 3. 네. 그리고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네, 잊어버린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이름을 다시 묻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할 것이며 이는 귀하가 그들과 소통하는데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갑작스러운 피로에 대처하기. 이 엘레너는 최근 자신을 놀라게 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3. 그리고 점심을 만들거나 집 주변을 걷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을 한 후에도 훨씬 더 빨리 피곤해졌습니다. 예전에는 제2의 천성이었던 일이 이제는 엄청난 노력처럼 느껴지고 이로 인해 그녀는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많은 노인들처럼 당신도 이런 갑작스러운 피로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3. 네, 이는 노화의 일반적인 부분이지만 관리하기가 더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네, 먼저 속도를 조절하세요. 네, 1 하루 종일 작업을 나누어 모든 작업을 한꺼번에 수행하지 않도록 하세요. 이 집안일이나 활동을 분산시키고 주저하지 말고 휴식을 취하세요. 3. 몇 분만 쉬어도 에너지 레벨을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1 또한 수분을 유지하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탈수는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종일 물을 많이 마시십시오. 또한 소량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면 많은 양의 식사 후에 흔히 발생하는 혼란 없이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몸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과일, 야채, 저지방 단백질, 통곡물과 같은 영양이 풍부한 음식에 집중하세요. 1. 마지막으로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이 낮잠이 필요하거나 잠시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괜찮습니다. 3. 당신의 몸은 휴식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으며 이를 존중하면 장기적으로 기분이 나아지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4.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에너지를 관리하는데 어떤 조언이 도움이 되었습니까?
내 아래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는 귀하가 어떻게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지, 그리고 어떤 전략이 귀하의 기분을 가장 좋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지 듣고 싶습니다. 1. 세 번째, 예상치 못한 체중 증가입니다. 이 엘레너는 산책, 정원 가꾸기, 가끔 체육관 방문을 즐기며 항상 활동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그녀는 뭔가 불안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2. 1. 동일한 수준의 활동을 유지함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2. 실망스럽습니다. 3. 네, 그리고 그녀는 혼자가 아닙니다. 네, 많은 노인들은 생활 방식이 크게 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면서 예상치 못한 체중 증가를 경험합니다. 네, 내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신진대사가 자연스럽게 느려지므로 특히 복부 주변에서 살이 찌기 쉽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습니까? 네, 1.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 신체의 변화는 요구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그리고 여전히 활동적이라고 해도 신체에 더 적은 칼로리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염두에 두는 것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음식, 과일, 야채, 지방이 적은 단백질, 통곡물 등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강조하고 가공식품과 설탕은 줄이세요. 안녕. 1. 운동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이 강렬한 운동이 예전만큼 쉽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매일 몸을 움직이는 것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3. 그리고 20에서 30분 동안 빠르게 걷기만 해도 근육량을 유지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또한 근력 운동은 근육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어 휴식 중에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네, 기억하세요. 네, 이는 급격한 변화나 완벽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이는 자신의 몸에 맞는 것을 찾는 것입니다. 이는 체중 증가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낙담하지 마십시오. 이는 노화의 일반적인 부분이며 이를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여러분 건강을 유지하는데 가장 어려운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팁을 공유해 주세요. 1. 나이가 될수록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서로를 지원합시다.
이 네 번째, 빈번한 의사 방문 관리. 3. 1 엘레나는 항상 자신의 건강에 대해 자부심을 갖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 그 어느 때보다 의사를 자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기 검진, 혈액 검사, 사소한 문제 관리 등 매달 새로운 약속이 있는 것 같습니다. 1. 그녀의 인생 전체가 건강검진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으며 이는 그녀뿐만이 아닙니다. 이 나이가 들수록 정기적으로 의사를 방문하는 일이 더 많아지고 모든 것을 추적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내 의사를 자주 방문하는 것은 실제로 좋은 징조입니다. 내 일은 이는 귀하가 건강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이는 잠재적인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이를 포착하는 데 핵심입니다. 이 혈압, 콜레스테롤, 당뇨병 등의 정기적인 검진은 귀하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무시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상태가 악화되도록 방치하는 것보다 조기에 의사를 방문하여 원인을 찾는 것이 더 좋습니다. 1. 이러한 약속을 더 쉽게 관리하려면 건강 달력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2. 잊지 않도록 모든 약속을 기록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3. 질병 증상, 약물 치료 의사에게 문의할 수 있는 모든 질문을 추적하는 의학 일지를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체계적으로 상태를 유지하고 건강을 더 잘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많은 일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러한 방문은 건강을 유지하고 앞으로 더 큰 문제를 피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진료 예약을 추적하기가 어렵나요? 1 아래 댓글에서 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서로 건강을 유지하도록 돕고 이러한 약속이 스트레스를 덜 받도록 합시다. 3. 그리고 한때 하루를 가득 채웠던 인연이 그리워요. 이것은 많은 노인들이 흔히 겪는 어려움이지만 중요한 점은 작은 방법이라도 사회적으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정서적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외로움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다가가서 새로운 연결 기회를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하의 관심사에 맞는 지역, 노인 그룹이나 지역 사회 행사를 찾으십시오. 많은 지역에서는 독서클럽, 정원 가꾸기, 그룹 노인을 위한 요리 강습 등의 활동을 제공합니다.
안녕. 일 밖으로 나가는 것이 어렵다면 취미나 경험을 공유하는 다른 사람들과 채팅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나 소셜 미디어 그룹에 가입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이러한 플랫폼은 연결감을 제공하고 고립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3. 1 유대감을 느끼기 위해 큰 사회적 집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사소하고 일관된 상호작용이라도 감정적 웰빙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찾았나요? 내 아래 댓글에서 팁을 공유해 주세요. 네, 그리고 나이가 들더라도 서로 연결을 유지하고 계속해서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엘러노어는 항상 활동적인 사람이었지만 최근에는 동네를 산책하거나 몸을 굽혀 신발끈을 묶는 등의 간단한 활동이 이기지 않게 어려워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1. 한때는 수월해 보였던 이러한 작업이 이제는 큰 도전처럼 느껴집니다. 이 불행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이동성이 저하되어 일상적인 움직임이 더욱 부담스러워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1. 이는 실망스러울 수 있지만 좋은 소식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동성을 유지하고 심지어 향상시키기 위해 취할 수 있는 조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유연성과 이동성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정기적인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입니다. 3. 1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부드러운 스트레칭은 관절과 근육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근력 운동은 안정성과 균형에 필수적인 근육을 강하게 유지해 줍니다. 3. 걷기 걷기, 요가 수중, 에어로빅과 같은 충격이 적은 운동에 집중하세요. 3. 이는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지만 여전히 효과적입니다. 4. 네, 가능하다면 균형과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다리와 코의 근력 운동을 통합해 보세요. 네, 여러분, 자신을 너무 세게 밀지 마십시오. 천천히 시작하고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일관성이 핵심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몸을 어떻게 계속 움직이나요? 1 아래 댓글에서 팁을 공유해 주세요. 이 나이가 들수록 활동적이고 유연하게 지내도록 서로를 지원합시다. 3. 엘레나는 항상 잠을 소중히 여겼지만 최근에는 잠에 들고 밤새도록 잠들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4. 1. 그녀는 종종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나 다시 잠에 들기 위해 있으며 이로 인해 다음날 피곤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1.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심지어 신체적 불편함까지 인해 편안한 수면을 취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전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은 휴식을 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일관된 취침 습관 루틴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체의 내부 시계를 조절하기 위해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도록 노력하십시오. 카페인은 몇 시간 동안 시스템에 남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오후에 카페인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심호흡 명상, 부드러운 스트레칭 등의 이완 기술을 시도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몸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그리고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등 수면에 좋은 환경을 조성하면 편안한 밤을 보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의사와 상담하십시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해결할 수 있는 수면에 영향을 미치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1. 잠을 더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는 취침 습관 습관이 있나요? 이 아래 댓글에서 팁을 공유해 주세요. 3. 나이가 들수록 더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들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세요. 네. 그리고 엘레나는 항상 자신의 예리한 감각을 자랑스러워했지만 최근 시력과 청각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했습니다. 네, 그녀는 이제 책을 읽기 위해 안경을 쓰고 있으며 안경을 쓰고도 시끄러운 환경에서 대화를 따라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특히 사회적 상황에서 그녀는 단절되거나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불행하게도 시력과 청력의 변화는 노화의 일반적인 부분이지만 좋은 소식은 주변 세계와의 연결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되는 솔루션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첫 번째 단계는 정기적으로 시력 및 청력 검사를 받는 것입니다. 다 이러한 점검은 문제를 조기에 식별하고 수정 옵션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1. 마찬가지로 시력이 변하는 경우 업데이트된 처방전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청각에 문제가 있는 경우 보청기나 기타 보조 장치를 사용하면 대화에 참여하고 활동을 즐기는 능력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3. 그리고 이러한 장치를 사용하는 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이 삶을 최대한 누리고 연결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조기에 조치를 취하면 삶의 질을 유지하고 청력이나 시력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고립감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시력이나 청력에 변화가 생겼습니까? 네, 어떻게 적응했나요? 네, 내 아래 의견의 귀하의 경험을 공유하십시오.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고 주변 세계와 지속적으로 소통하도록 서로 도웁시다. 네, 그리고 추위나 더위에 대한 민감도 증가. 엘레나는 화창한 오후나 쌀쌀한 겨울 산책을 즐겼지만 최근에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편안했던 온도가 이제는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름의 무더위도 겨울의 추위도 그녀에게는 견디기 힘든 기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위나 추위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는 것은 나이가 될수록 흔히 나타나는 변화이며 신체가 더 이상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으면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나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 겹의 옷을 입는 것인데 이를 통해 하루 종일 필요에 따라 옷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는 통기성이 있고 습기를 흡수하는 소재를 선택하고 추운 날씨에는 울이나 플리스 같은 따뜻한 소재를 선택하세요. 일 주변 환경에 주의를 기울이고 집에서 간단한 조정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 예를 들어 따뜻함을 더하기 위해 난방 패드를 사용하거나 밤에 여분의 담요를 추가하면 편안함을 유지하는 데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1. 여름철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을 사용하면 환경을 시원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그리고 상쾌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시원한 찜질이나 바디 스프레이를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작은 변화는 온도 민감도를 관리하고 어떤 계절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변화를 눈치채셨나요? 네, 편안함을 유지하는데 무엇이 도움이 됩니까? 네, 일 아래 댓글에서 팁을 공유해 주세요. 이 변화하는 인생의 계절을 헤쳐나가는 동안 서로가 아늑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3. 그리고 심술궂거나 성격이 급하지 않은 경우 엘레나는 나이가 들면서 때때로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거나 좌절감을 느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배송이 지연되거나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사소한 불편이 있을 수 있으며 갑자기 그녀는 화를 내거나 기분이 나빠집니다. 하지만 그녀가 자주 경험했던 일이 아니어서 조금 불안했습니다. 1. 이러한 기본 변화는 실제로 나이가 들수록 꽤 흔하게 나타납니다. 이 호르몬 변화, 뇌 화학 변화, 삶의 어려움을 처리하는 스트레스로 인해 때로는 감정이 더욱 강렬해질 수 있습니다. 3. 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내 짜증이 당신을 통제하도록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러한 감정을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전략이 있습니다. 네, 1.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심호흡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이 자극이 느껴지면 심호흡을 몇 번 하십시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몇 초 동안 참았다가 천천히 내쉬십시오. 이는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현재 순간에 다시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유용한 도구는 마음 챙김입니다. 1. 매일 시간을 내어 자신을 점검하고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것은 자신이 특정 감정을 느끼는 이유와 차분하고 신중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감사에 집중하면 사고방식이 바뀔 수 있습니다. 3. 내 감사하는 몇 가지 일을 나열하여 매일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무리하세요. 네, 그것은 맛있는 식사나 친구의 친절한 말처럼 단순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연습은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도록 뇌를 훈련시켜 좌절감을 더 쉽게 관리하고 평화로운 전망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 나이가 들수록 짜증이 조금 더 나는 것이 정상이지만 몇 가지 간단한 실천을 통해 평온함을 되찾고 보다 균형 잡힌 정서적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독립성 상실. 엘레나는 항상 독립적이었습니다. 3. 그리고 그녀는 심부름을 하거나 집안일을 하거나 자기 자신을 돌보는 등 혼자서 하는 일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녀는 특히 예전에는 제2의 천성이었던 일에 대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두려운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식료품 쇼핑에 도움이 필요하거나 집안일에 도움을 받는 것이 그녀에게는 어려운 적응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지한다는 생각은 때로 독립성을 상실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엘레나는 꼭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사실 필요할 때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은 힘을 실어줄 수 있습니다.
3. 그리고 이는 독립성을 잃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해야 하는 경우에도 가능한 한 충만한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움을 요청한다고 해서 당신이 덜 강해지거나 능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도움을 청하고 받아들이려면 용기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에너지를 유지하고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가족이든 친구든 심지어 직업인이든 지원을 받아들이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3. 네, 그것은 단순히 삶의 변화에 적응하는 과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5. 필요할 때 주저하지 말고 작업을 위임하거나 도움을 요청하세요. 네, 이러한 조정을 수용하면 실제로 즐기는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으며 새로운 방식으로 목적의식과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움을 요청하는데 적응해야 했나요? 네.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내 아래 의견의 귀하의 경험을 공유하십시오. 노화에 따른 변화를 받아들이고 삶의 모든 단계에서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서로를 지원합시다. 네. 그리고 노화는 불쾌한 놀라움을 동반할 수 있지만 이러한 변화를 이해하고 수용함으로써 삶의 질을 통제하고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변화를 받아들이고 지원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오늘 이 내용을 듣고 싶은 사람과 공유하세요. 안녕. 그리고 노인들을 위한 더 많은 생활 조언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안녕.